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한복 챌린지를 위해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. 사진 등호 서경덕 교수 제공. 베이징 올림픽 개막식에서 한복이 등장해 큰 논란이 된 가운데 개막식을 맞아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에스엔에스상에서 한복 챌린지를 시작한다고 이십 일 밝혔다. 이번 한복 챌린지는 자신이 잘 사용하는 에스엔에스 계정에 어렸을 때 입었던 한복, 결혼식 때 입었던 한복, 명절에 입었던 한복 등 다양한 한복 사진을 골라 게재하면 된다. 또한 전 세계에 널리 알리는 챌린지인 만큼 사진과 함께 필수 해시태그인 해시태그 한복크, 해시코리아, 해시태그 한복크 from Korea 등을 남겨 한복 등호 한국임을 소개하면 된다. 이번 일을 기획한 서 교수는 중국의 한복 공정에 분노만 할 것이 아니라 한국 누리꾼들의 대대적인 홍보를 통해 한복이 한국의 전통의상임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리고 싶었다고 밝혔다. 특히 그는 재외동포 및 유학생 등 해외에 거주하는 한인들의 적극적인 동참은 전 세계에 한복을 홍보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라며 다양한 분야의 셀럽들도 동참하길 기대한다고 덧붙였다. 이번 한복 챌린지는 한복을 입은 사진을 가지고 진행했다면 향후 벌어질 이 차 챌린지는 한복을 입은 영상을 활용하여 추진할 계획이다. 한편 서경덕 교수는 중국의 한복 공정에 맞서 뉴욕 타임스 스퀘어에 한복 광고를 올렸고 한복의 역사에 관한 다국어 영상을 제작하여 유튜브 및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 세계에 한복을 꾸준히 알려왔다. 애드블락 테스트 Y.